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영종 운서 칠곡제면 뭐라 그래요? 체인점.
아니, 그냥 칠곡제면서 인천 영종 운서점.
네. 아, 칠곡제면서 인천 영종 운서점 사장님하고 잠깐 인터뷰할 거예요. 사장님, 칠곡이란 무슨 뜻인가요?
일곱 가지 곡물로 만들었다고 해서 칠곡이라고 합니다.
여기 밀가루 들어가요?
네?
밀가루 들어가요?
냉면은 밀가루 1도 안 들어가 있고 칼국수는 일부 특성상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예. 아, 응고되게 같이 묶이게 하는 건가 보다.
예, 예.
그러면은 맛은 뭐 안 봐도 맛있을 것 같고, 뭐 아까 뭐 바지락, 그런데 바지락은 뭐예요?
바지락은 칼국수는 똑같은 면인데 바지락하고 배추가 들어가서 이제 바지락 칼국수라고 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식당 배경 한번 살짝 볼게요.
예.
네. 식당 배경입니다.
맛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네네네.
자주 올게요.
네.